돈을 넣어주세요. 어린이 오백 원, 청소년 어른 천 원. 나는 어린이, 김운학 어린이. 나 오백 원 넣어야지. 오백 원. 죄송합니다. <laughs> 이런, 이런 망측한 모습을 보여드려서. 뿅! 우후! 우후후! 난리다 난리. 우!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두루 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티비의 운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또 시청자분께서 보내주신 아주 재미난 시청자 제작 탈출맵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을 보러 가자 라는 맵입니다. 네, 장을 보러 가자. 장을 보러 가자니, 아, 좋습니다. 바로바로 시작해버리죠. 제목, 장을 보러 가자. Created by 수염사랑님. 오, 이분 영어 잘하시는 것 같은데? 수염사랑. <laughs> 수염을 사랑하신다고요? <laughs> 네, 좀 생각해보니까 조금 우, 우, 네, 음, 그렇군요. 수염을 사랑하시는 분이군요. 네, 알겠습니다. 자, 난이도 평화로움, 밝기는 마음대로, 플레이 시간은 플레이하는 거에 따라 다릅니다. 엔딩은 하나고요. 재미있게 플레이 해주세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시작이, 오, 바로 스토리가 시작되네. 비가 많이 오는 날입니다. 음. 엄마, 아들, 시장 다녀올래? 아니요. <laughs> 지금 비도 많이 오는 것 같고 밖에, 네, 지금 비도 많이 오는 것 같고 저는 집에 있을래요, 엄마. 네, 집에 있을게요. 야. <laughs> 이러면 스토리가 진행이 안 되겠지? 음. 이 더운 날씨에 무슨, 아, 시장 갑니까? 에? 더운 날씨가 아닌데, 아, 덥긴 덥지. 비는 오지만 날씨는 덥죠. 그게 요즘 날씨지. 습하고 덥고. 아우, 더워. 예, 옷 입고 있는 것도 지금 내가 양복을 입고 있네. 아우, 더, 보기만 해도 더워. 양고기랑 닭고기랑 소고기랑 기문낙지 사와라. 어, 기문낙지까지? 음, 알겠습니다. 아, 귀찮은데. 알겠어요, 엄마. 갔다 오죠, 뭐. 이럴 때 효도해야지. 음. 세이브는 안 되네요, 지금. 자, 도구. 옷과 돈이 있습니다. 아하, 옷이, 패션이 아주 화려한데? 이분의 패션 센스가 이거 완전히, 오, 이거. <laughs> 아, 샌들. 폭발로부터 보호. 앞에 폭자를 빼보세요. 샌들. 발로부터 보호. <laughs> 청바지 화염으로부터 보호. 오, 이 청바지는 화염으로부터 보호네. 그럼 여기는 뭐 김치찌개, 된장찌개, 뭐 참치김치찌개, 닭도리탕 다 쏟아도 되는 거야? 화염으로부터 보호니까. 뜨거운 거 쏟아도 이거 뭐, 어, 아주 훌륭하구만. 좋은 청바지야. 새 티셔츠. 오, 반짝반짝한 새 티셔츠. 모자 약간 불안한데. 오리 모자. 저기 왜, 왜 오리 모자를 제가 써야 되는 거죠? 어, 왜 오리 모자지? 음, 뭐 이유가 있겠죠.
자, 만원 서른 개. 오, 삼십만 원. 왜, 왜 서른 개지? 오백 원도 삼십 개 있네. <laughs> 왜 서른 개지? 아, 백 원도 서른 개 있고, 왜 천 원도 서른 개 있고, 음, 왜 전부 서른 개일까요? 어쨌든 삼십만 원 있고 천 원짜리 있어. 순서대로 해야겠다. 천 원, 오백 원, 백 원 이렇게 있습니다. 자, 뭐 돈 많이 있네요. 음. 옷은 입어야 되나요? 자, 신발, 바지, 티셔츠, 오리모자. 야호! 나의 패션은 우주 최강이지. 이대로 뉴욕에 가서 패션 런웨이에 나가야겠다. 좋았어. 당당하게 워킹! 빠바빠빠빠. 아, 훌륭해. 좋았어. 십 점 만점에 마이너스 이백 점. 오케이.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 오는데 우산 안, 우산 안 주나요, 엄마? 음. 근데 집이 왜 이렇게 좁지? 엄마는 어디서 자는 거야? <laughs> 내 방, 내 방, 내 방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 어. 자, 문을 닫고. <clears throat> 아이, 피 맞네, 이거. 아, 그래서 오리 모자를 주신 거구나. 아, 좋아요. 이건 뭐야? 아이, 걷기 귀찮아. 차 타고 가야지. 차를 운전할 수 있어, 내가? 차를 제가 운전할 수 있네요. 아, 내가 초등학생쯤 되는 그 스토리인 줄 알았는데 아닌가 보네. 면허가 있나봐. 어, 나이가 생각보다 많은 것 같네요. 그럼 막 이렇게 좀 어린 목소리로 하면 안 되네. 아재 목소리로 해야 되네. 아재 목소리로. 자, 여기 가나요? 차 타고 가자. 뿅. 저, 저기, 이 끝, 끝인가요? 온 거예요? 아, 아, 죄송합니다. 갑작스러운 교통사고가 발생해 길이 끊겼으니 배를 타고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는군요. 아, 배를 타야 되네. 시장 가는데 배를 타고 가요? <laughs> 아니, 뭐 우리 집은 무슨 뭐 어디길래 도대체 배를 타고 가야 되는 거죠? 여기는 오, 떨어지는구나. 어, 오케이. 자, 차를 다시 챙기고. 아니, 무슨 이런 경우가, 배를 타라고 했으니까 배를 타야겠군. 아, 시장 가는 길이 이렇게 험난했었나? 그러게요. 무슨 시장 가는데 뭐 차를 타고 배를 타고 가야 돼. 배 타는 곳. 오케이, 갑시다. 음흠. 오, 오, 여기는 어디서 많이 보던 것들이 있는데? 배 타는 곳. 아하, 이거 제가 만들었던, 음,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께 강좌로 알려드렸던 redstone 자동 선착장이네요. 네, 제가 만들었던. 야, 이걸 또 만들어 두셨네. 오, 제대로 만드셨나? 작동하려나? 자, 배 타는 곳이 특이하네. 음, 참, 안 타, 타서 이동하자. 자, 이거 돈을 넣어주세요. 어린이 오백 원, 청소년 어른 천 원. 나는 어린이, 김운학 어린이. 나 오백 원 넣어야지. 오백 원. 죄송합니다. <laughs> 이런, 이런 망측한 모습을 보여드려서. 어, 청소년쯤은 괜찮겠지. 음, 청소년 어른 똑같네. 천 원이네. 음, 난 청소년이니까 만 원 내야지. 저기, 여긴 천 원이라 되는데 여기는 왜 만 원이라고 되어 있죠? 어, 제가 수정해 드릴게요. 배 타는 곳이면, 근데 배가 천 원밖에 안 하나? 뭐, 청소년 만 원이라고, 어, 청소년, 나는, 나는, 나는 청소년이다.
아, 밑받침 안 되는 거 언제 고쳐지는 거야 이거? 천 원. 제가 천, 천이 왜 이렇게 됐다가 글자를 쓰면 왜 천 숫자가 바뀌는 거지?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신기한 일이네. 네. 원, 네, 야, 지. 음. 나는 처소녀이니까 우, 천우 내야지. 처, 처소녀? 처소녀? 이상, 어감 이상한데? 음, 음. 자, 어쨌든. 자, 이쪽이 배고 이쪽이 나침반이군요. 하! 배 나왔다. 검은 배가 나왔네. 자, 저기 제, 제작자님 고, 고개가 안 돌아, 안 돌아가는데요. 이거 제가 고개 방향 맞춰서 만들어 달라고 부탁드렸었는데 반대로 하셨네. 저기 버튼! 버튼! 하! 하! 아, 그냥, 그냥 배를 움직입시다. 네. 뜨뜨뜨. 갑니다. 하! 오! 오, 제대로 작동했어. 오, 잘 만드셨네. 제대로 작동했습니다. 훌륭합니다. 자, 오호, 배 타는 곳이 아주 재밌구만. 애용해야겠어. <laughs> 얼른 시장 가서 살 거 사야지. 시장 가는 게, 아, 드디어! 음, 아직 멀었나? 아예 다 온 것 같아요. 세이브. 아니, 무슨, 여기서 굳이 세이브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어, 시장이다. 다 왔어, 다 왔어. 빨리빨리 둘러봐야지. 이쪽, 왼쪽. 와, 시장 크네. 시장 잘 만드셨네. 자, 색색양. 색색양양 양집. 양털. 어, 어? 아, 이거 무지개색 양이구나. 양털 색깔 바뀌는 거. 이거 이름에 잽 밑줄 하면 되죠. 어, 잽 밑줄. 네. 이거 마인크래프트 피씨 버전은 일 년 전쯤에 제가 알려드렸던 것 같은데, 잽. 오케이. 상인. 요, 거기 자네 우리 가게 한번 둘러보게나. 아, 아, 양고기 일 킬로그램 주세요. 어, 사줘서 고맙네. 다음에 또 오게나. 육, 돈은 육천오백 원 넣어주세요. 어, 육천오백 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백 원. 육천오백 원 드렸습니다. 양고기. 오, 양고기. 와, 이게 일 킬로그램이야? 엄청 많이 주시네. 우리 상인분 되게 후하신 분이야. 아이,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자, 꼬꼬댁 닭고기. 어서오세요. 어, 닭, 닭고기 일 킬로그램 주세요. 아, 여기요. 감사합니다. 어, 좋았어. 치킨, 치킨, 맛있는 치킨, 태경 치킨, 치킨, 치킨. 어, 익히지 않은 닭고기. 음, 여긴 얼마지? 돈은 오천오백 원. 야, 여기 물가가 이렇게 싸네. 오천오백 원이면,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오백 원. 오케이, 드렸습니다. 자, 닭의 다른 부위도 파시네. 닭똥집도 있고, 어, 닭똥칩이네. 닭똥집이 아니라 닭똥칩이네요. 여기 새로 나온 까잔가? 닭똥칩 먹어야지. 닭발. 요거는 제가, 어, 돈을 좀 더 드릴게요. 삼천 원 더 드리겠습니다. 네. 뭐, 돈 많으니까. <laughs> 엄마도 말 안 하시겠지. 임대문이 여기 비어있어. <laughs> 세상에 임대문이 망했네. 연락주세요. 어, 여기 내가 장사할까? 여기 연락해서. 제가 장사해도 될 것 같은데요. 자, 제가 한번 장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으짜.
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저는 뭘 파냐면요, 흙을 팝니다. 네, 흙을 팔고 있어요. 여기는 흙을 패서, 네, 네, 흙을 팔고 있습니다. 흙 하나에 삼십만 원입니다. 역시 아무도, 아무도 오지 않는군. <laughs> 자, 뭘, 뭘 보시는 거예요? 음? 장난이었다고요. 음. 자, 오케이. 여기는, 아, 기문낙지 파시는 분이 있네. 어서와. 우린 매일매일 신선한 기문낙지를 팔고 있지. 아, 기, 기문낙지 일 킬로그램만 주세요. 자, 여기. 잘 가게나. 아, 좋습니다. 기문낙지 먹물. 기문낙지를 샀습니다. 음, 낙지를 놀랬는데 먹물만 주시네. 음. 자, 돈은 오천 원 넣어주세요. 오천 원. 기문낙지가 제일 싼 것 같은데. 오케이. 자, 기문, 아, 낙지 여기 있네. 기문낙지 다리. 아, 이렇게 많이 주시는구나. 먹물이 다가 아니었어. 오, 저, 어, 뭐야 이거. <gasps> 기문낙지 머리도 있었네. 오, 이런. 오, 그렇군요. 낙지가 머리 뼈가 있나? 어, 어, 없지 않나? 뭐 어쨌든 네, 맛있겠네. 맛있겠다. 낙지 낙지 맛있는 기문낙지. 음. 돈은 이천 원 넣어주세요. 여긴 뭐지? 아, 운하카카다. 어, 어서 옵시오. 운하카카 한 봉지 십육 개 이천 원입니다. 오, 맛있겠다. 한 봉지 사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좋습니다. 운하카카. 역시, 오, 좋아, 좋아, 좋아. 운하카카는, 아, 서비스로 우유까지. 어, 인벤토리가 풀 됐어. 오, 후하셔라. 맛있는 운하카카. 자, 이 장을 다 봤는데? 자, 이제 끝났나? 자, 다 산 것 같아요. 음. 휴, 이제 겨우 다 샀네. 아, 이제, 이제 카트 타고 집에 가서 에어컨 빵빵 틀면서 시원하게 쉬어야지. Let's go! Let's go! Let it go! 오케이. 하, 하, 후. 어, 이건 좀 기네. 어! 끝났네. 자, 휴, 나왔다. 엄마, 나왔어요. 아들 왔어. 어, 뭐지 이건? 거스름돈 넣는 곳. 거스름돈이 네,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어, 많이 사왔네. 응, 그래, 잘했어. 고마워, 아들. 엄마가 심부름 시킨 게 양고기, 닭고기, 기문낙지 맞지? 어, 응, 그래, 잘했어. 거꾸로 읽었네. 네. <laughs> 아, 이 맵은 정말, 정말로 심부름에 열중하는 맵이군요. 어, 끝났네? 엔딩이야. <laughs> 아니, 말 그대로 진짜 심부름하는 맵이었어. <laughs> 아, 이게 되게 의외인데요. 어, 이런, 이런 신선한 충격. 아, 이게 반전이 없는 게 반전이네. 이 엔딩은. 대박이다. 아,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정말 장을 보고 열심히 장을 잘 봐오는 그런 맵이었군요. 야, 이거 기존의 탈출맵의 패러다임을 바꾼 멋진 맵이네.
어이 세상에, 약간 허무하긴 하지만 어 이거 상상 못한 반전이 있었네. 반전 없는 반전. 제작시간 두 시간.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익숙하지만 모르는 게 많은 피로 맵을 만드니까 좀 어렵네요. 어우, 잘 만드셨어요. 네. 만드니 수염사랑님. redstone 회로를 만드는 데는 시간이 많이 소비됐네요. 별거 없었지만 저의 자작맵 장을 보러 가자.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염사랑님. 네. 자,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여기 엔딩 보니까 뭐 있던데. 레버를 당겨주세요. 음. 오! 오! 경험치병! 오호! 오호! 야, 이런, 어, 뭐예요? 회로. 오! 뭐야? 경험치병이 엄청 많이 들었네? 어, 그렇다는 거는 여러 번 쓸 수 있다는 거잖아. 오호! 야호! 야, 엔딩을 또 이렇게 장식하시는 분은 또 처음 보네. 어, 이거 되게 좋은 방법인데요? 아, 이걸 보니까 제가 이거보다 좀 더 한 가지 제안 드리고 싶은 게 있네요. 이렇게 한번 엔딩을 만들어 보면 어때요? 여러분 잠시만요. 제가 회로를 간단하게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던 회로를 아주 기초적인 건데 간단하게 이용해서 저거를 이렇게 하나씩 소환하기보다는 무한회로를 이용해서 네, 한꺼번에 하도록 하면 되겠죠. 네. 일단 여기다가 만들어 볼까요? 일단 요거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음. 회로를 어떻게 만들어 놓으셨지? 아, 그냥 여기 연결되게 놓으셨구나. 아, 그렇다면 제가 이거를 그냥, 어, 무한회로로 바꿔드리겠습니다. 자, redstone 오케이. 음. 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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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여기도 좀 뚫고, 오케이. 아, 됐다, 됐다, 됐다. 자, 됐습니다. 자, 이제 엔딩을, 예, 여기 눌러주세요라고, 엔딩 레버를 당겨주세요라고 이렇게 막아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어, 되겠구나. 아니, 이거 가리면 안 되는데. 여기다 만들어야지. 음흠. 자, 레, 레버를 당겨주세요. 레버를 당겨주세요. 자, 아, 요건 좀 알아듣겠네. 자, 엔딩! 뿅! 우후! 우후후! 난리다 난리. 우! 야, 이 정도는 돼야 임팩트가 있지 않겠습니까? 크, 야, 야, 몇 개야? 오, 대박. 그만, 그만, 그만. 우와, 진짜 여기 금덩이 같아. 완전 이게 뭐 금 같은 게 막 쌓여있는 것 같지 않나요? 너무너무 이쁜데 이거? 자, 갑니다. 하! 야호! 와, 따라온다, 따라온다. 경험치 따라온다. 우후! 야, 이거 무슨 요정이 따라오는 것 같네. 너무너무 이쁘지 않나요? 야, 엔딩을 또 이렇게 만드신 분이 있네. 어? 자, 이렇게 해서 수염사랑님께서 만들어주신 반전 없는 반전이 있었던, 네, 아주 신선한 맵이었습니다. 뒤에 또 이렇게 예쁜 엔딩 룸까지 마련해 주셔서, 어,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회로도 되게 많이 사용하셨고요. 네, 제가 알려드렸던 여기 보트 선착장도 열심히 만드셔가지고 회로로 사용하셨고, 네, 이렇게 마지막에, 어, 경험치 병까지 쓰는, 네, 아이디어를 보여주셨네요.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 그럼 뿅! 우후!